다가오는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 한국을 피하고 일본과 맞붙게 된 사우디아라비아의 만치니 감독이 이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인터뷰 내용과 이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조가 죽음의 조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만치니 감독은 정반대의 견해를 보였습니다. 그는 한국을 피하고 일본과 맞붙게 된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말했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우리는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 일본과 호주를 상대해야 합니다. 물론 중국, 인도네시아, 바레인도 상대해야 하지만 우리의 주요 관심사는 호주와 일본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극복하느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많은 언론에서 우리가 어려운 조에 배정됐다고 우려하지만 한국이 아닌 일본을 상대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지난 아시안컵에서의 경험을 언급하며 한국과 일본의 차이점을 분석했습니다. 지난 아시안컵에서 한국은 우리를 이겼고 호주도 꺾었습니다. 특히 정상적인 감독의 전술 없이 선수들의 능력만으로 이루어낸 성과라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한국팀에 대해 손흥민을 필두로 한국 선수들은 하나된 모습을 보여주었고 손흥민과 같은 에이스의 활약으로 우리의 수비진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스피드와 피지컬을 겸비한 한국은 우리가 상대하기 매우 힘든 팀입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일본에 대해서는 일본은 패스 플레이를 즐기는 팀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상대하기에 더 자신 있는 스타일입니다. 일본은 손흥민이나 황희찬 같은 뛰어난 스피드를 지닌 선수들이 없어서 우리가 강하게 압박하면 그들의 패스 플레이를 쉽게 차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만치니 감독은 한국 축구의 잠재력도 인정했습니다. 한국은 계속해서 유럽에서도 통할 수 있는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최고의 무기를 가진 한국은 유능한 감독이 합류한다면 월드컵 본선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팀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일본팀의 약점도 지적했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달리 팀을 이끌어줄 수 있는 리더가 부족하고 개인이 돋보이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노릴 것입니다. 만치니 감독은 마지막으로 분명히 힘든 일정이 기다리고 있지만 한국을 피한 것을 다행으로 여기며 많은 준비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일본을 이기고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인터뷰에 대한 해외 팬들의 반응도 다양했습니다. 한 팬은 만치니 감독의 말처럼 한국과 일본의 축구 스타일은 매우 다릅니다. 일본의 패스플레이는 아시아 팀들을 상대로는 통할 수 있지만 수준 높은 팀들을 상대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반면 한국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피지컬은 한국 축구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른 팬은 벤투 전 감독의 조언처럼 한국 대표팀은 새로운 감독을 영입하는 것보다 유능한 행정가를 배치하는 것이 더 시급해 보입니다. 이번 유로 대회를 보면서 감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국의 한 팬은 자국팀과 비교하며 잉글랜드에는 손흥민 같은 선수가 없는 것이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해리 케인보다 손흥민을 보유하는 것이 팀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잉글랜드도 손흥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를 빨리 찾아야 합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유로 대회를 넘어 다가오는 월드컵을 성공적으로 준비하려면 잉글랜드의 감독 교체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국과 잉글랜드 모두 성공적인 감독 교체가 필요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연 두 나라가 어떤 감독을 선임하고 월드컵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면서도 걱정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만치니 감독의 인터뷰와 그에 대한 반응들을 통해 한국 축구에 대한 국제적인 평가와 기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을 비롯한 한국 선수들의 실력과 잠재력에 대한 높은 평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한국축구협회의 행정 문제와 새로운 감독 선임의 중요성도 강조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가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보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월드컵 삼 차 예선에서 한국 대표팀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새로운 감독 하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선수들의 실력 향상뿐만 아니라 협회의 체계적인 지원과 전략적인 팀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월드컵은 전 세계인의 관심이 집중되는 축구의 축제입니다. 이번 삼 차 예선을 통해 한국 축구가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세계 축구 무대에서 더 큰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기를 많은 팬들이 희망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가 밝게 빛나길 기대해봅니다. 한국 축구는 최근 몇 년간 국제 무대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유럽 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의 성과는 한국 축구의 위상을 한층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에서 꾸준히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빠른 스피드와 정확한 슈팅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나폴리로 이적한 후 세리에 A에서 최고의 수비수로 인정받으며 몬스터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이강인은 마요르카를 거쳐 피에스지로 이적하며 세계 최고의 클럽에서 자신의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이러한 선수들의 활약은 한국 축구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두드러지면서 앞으로의 한국 축구 대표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면과 동시에 한국 축구가 극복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첫째, 국내 리그의 경쟁력 강화입니다. K리그는 아시아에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세계적인 수준에서 볼 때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습니다. 리그의 질적 향상은 더 많은 유망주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둘째, 축구 행정의 전문성 강화입니다. 벤투 전 감독이 지적했듯이 한국축구협회의 행정력 향상이 필요합니다. 전략적인 팀 운영과 장기적인 비전 수립, 그리고 효율적인 자원관리가 필요합니다.
셋째, 안정적인 지도자 영입과 육성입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감독을 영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국내 지도자들의 역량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국 축구의 철학을 이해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지도자 양성이 필요합니다. 넷째, 유소년 축구 시스템의 개선입니다. 한국은 이미 많은 재능 있는 선수들을 배출하고 있지만 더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유소년 육성 시스템을 통해 더 많은 인재를 발굴하고 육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 국제대회에서의 꾸준한 성과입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은 이제 한국 축구의 기본 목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월드컵에서 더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 그리고 아시안컵 우승 등 국제대회에서의 꾸준한 성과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해 나간다면 한국 축구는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한국 축구가 가진 잠재력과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세계적인 선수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세대의 유망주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유이십 월드컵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것은 한국 축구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이 대회에서 활약한 선수들이 성인 대표팀에 합류하면 한국 축구의 경쟁력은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한국 축구의 스타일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 체력과 투지를 앞세운 전사 축구에서 벗어나 이제는 기술과 전술을 겸비한 현대 축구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축구의 트렌드에 맞춰 한국 축구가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다가올 월드컵 삼 차 예선은 한국 축구의 현재 위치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비록 일본과 같은 조에 속하지 않았지만 호주를 비롯한 강팀들과의 경쟁은 한국 축구의 실력을 검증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감독의 선임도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클롭 감독급의 세계적인 지도자를 영입할 수 있을지 아니면 국내 감독을 선택할지에 따라 한국 축구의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새로운 감독이 한국 축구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약점을 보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한국 축구는 이제 단순히 아시아 강호를 넘어 세계 축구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한국 축구가 가진 잠재력을 십분 발휘하여 세계 축구 무대에서 더 큰 성과를 이루기를 많은 팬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